오늘도 Y샘 과학교실의 Y쌤입니다. 오늘은 6학년 2학기 1단원 전기의 이용 단원 중 12쪽에 나와 있는 전구에 불이 켜지게 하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12쪽 1번 그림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구를 전구 끼우개에 잘 끼우고 전지도 전지 끼우개에 극이 맞게 끼웁니다. 그리고 집게 달린 전선을 연결합니다. 불이 안 켜지네요. 두 번째로 2번 그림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1번 상태에서 집게 달린 전선 하나를 더 연결합니다. 집게 달린 전선의 빨간색, 검은색은 극 구분이 없는 그냥 전선입니다. 불이 짜잔 켜집니다. 3번 그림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은 극의 전선을 모두 꽂습니다. 불이 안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극에 모두 전선을 연결해도 전구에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 4번 그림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4번 그림은 집게 달린 전선을 하나만 쓰면 됩니다. 짜잔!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전지, 전선, 전구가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며 전구가 전지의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에 각각 연결되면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